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죄와 허물로 영혼이 죽어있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종노릇하는 세상 풍속을 쫓고 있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리거나 불치병이 있기 때문입니다. 죽는 날 지옥 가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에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후대에게 영적 문제를 물려주기에 후대를 늘 걱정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해결책은 오직 하나입니다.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인격적으로 영접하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고 마귀의 권세에서 해방되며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수소폭탄이 수천 개 머리 위에 떨어져도 내 영혼은 죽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기에 죽음도 두렵지 않는 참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